제 천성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한테 뭐 야단칠 것도 아니고 뭐라 그럴 것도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내가 할 말이 많은 BODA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비역 소장 고성균 인사드리겠습니다.
군생활 하실 때 긴장을 많이 하셨나요?
뭐 장군이 돼서도 그렇지만은 군생활 하는 기간 동안에 <laughs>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우리 병사들 같은 경우에 훈련소에 들어갈 때 혹은 자대 배치 받고 이러면은 도대체 이제 어떤 사람들하고 <laughs> 만나서 어떤 일을 할까 하고 이제 긴장이 되듯이 저도 군생활 하면서 소위 때 전입 가면서 긴장되죠. 소령이 돼서 중령이 돼서 새로운 직책을 받아갖고 내가 근무해야 될 부대로 가서 위병소를 들어갈 때 되면은 그때 이제 바싹 사실 긴장이 되죠. 내가 설령 뭐 대대장이나 사단장으로 갔다 하더라도 그런 것이 첫 번째 이제 긴장되는 상황이고, 네, 그런 것이 결국은 뭐 사단장 할 때까지 계속 뭐 긴장을 하죠. 근데 1년 365일 긴장하지는 않는다. <laughs> 이거 내가 할 말이 많은 이 친구가 찍은 거구만. 우리 육군사관학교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해서 장관님하고 이제 토의를 하고 언론 브리핑을 이제 <laughs> 하는 자리인데, 예, 다 끝났어요. 예, 끝났는데 좀 늦게 온 또 기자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사진을 못 찍은 거지. 죄송한데 기자들 사진 찍게 한번 더 해달라 그래서 뭐 알았다고, 그거 뭐 힘든 일도 아니고. 그래 올라가갖고 이제 딱 의관 정제하고, 예, 딱 하고 이제 <laughs> 정리하고 있는데 그거 딱 찍은 거야 이제. <laughs> 근데 그 이렇게 내가 손 가리고 있는 그게 어디 압권일 텐데 고뇌 찬 뭐 육사 교장 뭐 이렇게 이래갖고 그 실제로는 늦게 온 사람들한테 이제 보도용 사진을 한 장 더 찍자고 우리 그 정훈 장군이 얘기를 해서 요거 한마디 더 합시다 이거 걔가 이제 뭘 써서 나한테 줬어요. 그 내가 그거 읽어보고 올라가야 되잖아. 그래 그걸 읽어야 되는데 앞에서 막 카메라가 후레쉬가 터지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빛을 가리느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laughs> 이순진 그 합참의장님 같은데 전 예. <laughs> 우리 동시대에 같이 생활했던, 예. 아, 장군 중에 짬 안 된다 소리에. <laughs> 왜 이렇게 눈치를 봤나 이 상황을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일단은 주변 분위기를 보니까 뭔가 좋은 일은 아닌 것 같고 뭐가 좀 문제가 있어서 아마 합참의장이 방문을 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부대 지휘관이라 그러면은 군의 최상급자가 이제 왔으니까 긴장이 <laughs> 안 될 수가 없겠죠. 저거를 짬이 안 돼서 눈치 본다고 할 수도 있고 좋게 보면은 합참의장님이 뭔가 얘기하고 지침 주면은 이제 주목을 해야 되니까, 예, 뭐 그렇게 쳐다본다고 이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뭐 긴장이 되니까는 저렇게 한 것 같아요. 예.
장군님 오셨을
글쎄요, 저 뭐 내가 그 영상을 내 걸로 확인할 수가 없어서 <laughs> 뭐 저렇게까지 하진 않았던 것 같고, 제가 장군 때 만났던 분들은 대부분 같이 이래저래 근무해서 아시는 분들이고 그렇고, 그분들이 무슨 뭐 혼을 내러 오거나 뭐 이렇게 하러 온 경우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눈치를 본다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뭐 그렇게 이제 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 긴장을 하나요?
일단은 뭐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죠. 자기 상급자가 온다 그랬는데 우리 PD분들도 <laughs> 회장님이 찾는다 그러면 긴장 안 합니까? <laughs> 괜히 한번 긴장되잖아요. 저도 뭐 사실은 높은 분들이 방문하고 할 때 약간 뭐 손을 좀 이렇게 <laughs> 아, 젓가락이 막 부들부들 떨고 있더라고요. 아, 긴장하죠. 아무래도 근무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이 많이 생기잖아요. 누가 뭐 침투했다, 뭐 밀입국자가 들어왔다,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 생기게 되면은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죠. 그 지휘관 입장에서 사고가 터졌다는 건 좋은 건 아니니까 일단은 사고니까 이걸 잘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내 부하가 다쳤는지 혹은 뭐 다른 문제는 없는지 확인하고 그 문제가 있는 것을 어떻게 해서 해결을 해야 되니까 긴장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예. 사고가 생겼는데 긴장 안 한다, 그건 지휘관으로도 자격이 없는 거죠.
아찔했던 경험담.
GP 중대장을 했는데 처음 우리 중대원들을 철책선에서 DMZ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고 그 통문을 제가 이렇게 털커덕 잠글 때 참 긴장이 됐어요. 저 병사들이 이제 중대장 없는 곳에 가갖고 어떻게 생활하고 잘 할 수 있을 것인가, 내가 뒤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긴장이 됐는데, 사고는 아니지만은 매복 들어간 우리 그 중대원 1개 팀 10명이 갑자기 이 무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얼마나 긴장되겠습니까? 그 제가 들어가 볼 수도 없고 DMZ를. 그러니까 다시 통신이 될 때까지 몇 시간 동안은 막 초긴장 상태로 있는 거죠. 혹시 이것이 적이 내려와 갖고 내 부하들에게 위해를 가하지는 않았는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걱정이 많이 된 거죠. 뭐 인접 중대에서 DMZ 매복 작전 들어갔다가 지뢰를 밟아갖고 여러 명이 부상을 입는 폭발 사고 같은 것도 생겼었는데, 그것이 남의 중대 일이 아니고 내 부하들도 항상 저런 위험에 빠질 수 있다 하는 그런 어떤 긴장을 이제 하게 되고, 사고를 수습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초긴장 상태에 있죠. 그 담당 중대장은 DMZ에 들어가갖고 부상자를 후송하고 해야 되는데 담당 중대장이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흥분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누군가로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인접 중대장이었던 제가 암묵적으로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갖고 DMZ에 혼자 들어가갖고 후송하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뭐 긴장했다기보다는 전후에 동료에 이런 것 때문에 그랬는데, DMZ로 들어갈 때는 여기가 이제 지뢰밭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초긴장 상태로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제 뭐 매일 그런 건 아니지만은 군인들이라는 것이 긴장의 연속선상에서 복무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휴전협정 이래 지금까지 수많은 도발을 하고 있는데, 내가 이제 군인이 돼갖고 생활을 쭉 하다가 보니까 북한이 수많은 도발을 하죠. 그것이 내 부대가 됐든 아니든 간에 그때는 이제 당연히 긴장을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전남 광주 이쪽을 담당하는 사단장을 하고 있지만은 철원이나 고성 여기에서 무슨 도발이 있었다 그러면은 똑같이 이제 긴장을 해서 다시 한번 좀 체크도 해보고 점검도 하고 뭐 조치를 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하죠. 예.
처음 대통령을 만난 것은 임관하는 날, 그때 대통령을 처음 만났네요. 직접 이제 악수를 했으니까. 요즘은 이제 장군이 되면은 삼정검 받고 진급 신고를 청와대에 가서 하는데, 저희 때는 국방부 장관한테 가서 신고도 하고 삼정검도 받고 했어요. 근데 그때까지 뭐 대통령을 만난 일은 없고, 그 뒤에 제가 이제 사단장이 돼갖고 매년 2월 달에 회의를 이제 청와대에서 하는데, 대통령하고 통합 방위에 대해서 논의하고 점심을 같이 먹고 하는 그런 회의가 있는데, 그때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육군 사관학교장 할 때 생도들 이제 졸업식하고 하던 할 때 행사 끝나고 나면은 대통령하고 이제 같이 사진을 찍어요. 대통령이 있고 학교장이니까 제가 이제 그 옆에 있고 나머지 생도들이 같이 서서 사진 찍으니까 그때 이제 최 가까이 바로 옆에 서서 악수도 하고 덕담도 주고받고 한 3번 정도, 2번은 악수까지 했고 <laughs> 제 천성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사전에는 아무래도 좀 긴장을 하죠. 근데 제가 뭐 대통령 만나는데 대통령이 저한테 뭐 야단칠 것도 아니고 뭐라 그럴 것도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좀 긴장을 <laughs> 하려고 그러질 않았고, 아무래도 이제 긴장을 하죠. 그 뭐 내가 혼자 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다고 경우의 수를 다 만들어갖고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지난번에 뭐 같이 그 짤을 한번 봤지만은 고 노무현 대통령이 가서 이렇게 갔는데 갑자기 그 이등병이 <laughs> 대통령께서 잘 그걸 정리를 했잖아요.
맞습니다. 맞고요. 그런.
예. 그렇지 않고 그걸 혹시 뭐 좀 막 갸우뚱하고 갔다 그러면은 <laughs> 초긴장 상태가 될 수도 있죠. 예. 아무래도 내 부대에 높은 분이 오신다 그러면은 긴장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늘 사단장이 긴장하는 순간에 관련돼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영상이 마음에 들었든 안 들었든 좋아요 꾹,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